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장민호 트롯신사 뉴스입니다. 최근 측근에 따라 장민호는 KBS 방송국으로부터 KBS 1 가요무대 출연 초대를 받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현재 장민호와 KBS의 관계에 대한 루머가 매우 많습니다. KBS는 장민호를 모시고 TV조선한테 빼앗기 위해 단독 계약까지 체결하려고 한다는 소문까지 나옵니다. 하지만 저희 아는 바에 그것은 단지 확인되지 않은 소문입니다. 한편 장민호는 가요 무대에서 출연하는 소식은 팬들에게 좋은 소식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무대 위에서 가창하는 장민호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아주 기대하고 궁금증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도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장민호의 상황에 대해 좀 알아보는데 여기서 아주 충격적이고 흥미로운 정보를 알게 되었는데요. 구체적으로 가요무대 녹화 첫날 장민호가 일찍 와서 다른 사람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당시 비하인드에서 MC 김동건과도 만남을 가졌습니다. 화기애애한 대화를 나눴고 김동건은 장민호에게 프로그램에 참여할 때 주의할 사항을 소개해줬습니다. 장민호는 진지한 표정으로 듣고 선배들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스태프들은 장민호가 김동건을 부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김동건이 갑자기 기절해서 장민호를 당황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일부 스태프들은 김동건이 뇌졸중으로 실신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과거 뇌졸중 이력이 있고 나이도 들어서 이런 이유로 기절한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김동건이 MC를 맡았기 때문에 스태프들은 패닉에 빠졌고 쇼에 문제가 생길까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일을 파악할 수 있는 장민호는 침착하게 스태프에게 구급차를 부르라고 말했고 뇌졸중 환자의 응급처치도 매우 빨랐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이 놀라울 정도로 모든 것을 능숙하게 수행합니다. 잠시 후 구급차가 도착하기 전에 김동건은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그는 뇌졸중이 아니라 배가 고파서 기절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장민호는 매니저에게 밥 사러 가라고 했습니다. 장민호가 그렇게 응급처치에 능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이때 그는 과거에 수영을 가르쳤는데 학생들이 뇌졸중을 일으킨 적이 있다. 그래서 응급처치법을 배웠다고 답했습니다. 김동건은 장민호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며 식사를 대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장민호는 대신 갚기 위해 병원에 갔다고 말했습니다. 스태프들은 장민호의 친절한 성격에 감탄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계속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과 알람을 누르시기를 바랍니다.